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이일 인큐베이팅. 우리가 네트워크도 네트워크도 실제로는 인큐베이팅을 해서 진행해야 되는데 네트를 돈 벌어서 돈 번다 하니까 돈을 버니까 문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살면서 네트에 와서 왜 내가 이렇게 어렵냐 이렇게 생각할 때 그 누가 돈 벌어서 간다 하니까 돈 푸지 않았나 이런 고민을 우리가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인간의 이기심을 작동하지 않는, 어제 그 이 방을 운영하면서 최초로 제가 최초로 어떤 한 분을 제가 그 내보내기를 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요? 네트 방판만이 아니라 이 세상 살면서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 저는 어린 날, 어린 날 일 점 오 살 때 아버님이 돌아가셨어요. 일 점 오 살 때. 우리나라 나이로 세 살 때. 근데 옛날 백 년 전에 관계, 이백 년 전, 삼백 년 전에는 인간관계가 뭐였냐면 여필종부였어요. 여필종부. 여자는 필히 남자를 따라가야 된다. 따라가지 않는 여자를 뭐라 했냐면 미망인 이렇게 표현했던 유교 사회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미망인을 그렇게 표현하지 않지. 아, 신랑이 죽은 아름다운 여인 이렇게 표현하지만 처음에는 미망인은 미처 따라가지 않는 망할 년 이런 뜻이었어요. 근데 우리는 지금 그 뜻이 왜곡되어 그렇게 사는 거잖아요. 오늘 이후에, 오늘 이후에 그분의 이름을 거론하는 사람은 무조건 퇴출시키겠습니다. 전산에서도 퇴출시키겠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이 세상에 제일 아름다운 일은 뭐냐면 하루에 삼백 개씩 저희보다 좋은 회사가 탄생한다는 거예요. 이상한 소리 하려면 여기 있지 말고 거기 가서 일하시면 됩니다. 저는, 저는 한 명이 세상을 바꾸지, 한 명이 세상을 바꾸지, 헛소리 하는 사람 한 명이 백 명, 이백 명, 삼백 명 썩게 만듭니다. 잘난 사람은 가서 만드세요, 그냥. 아니면 어디 따라다니세요, 계속. 제가 이제 방금 주식 차트 보여드렸지만 이 주식 차트는 일 번이 따라가기입니다. 공자로 말하면 베끼기입니다. 여러분 이 솔루션은 베낄 수가 없습니다. 이 강의 들어도 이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한 이 솔루션은 베낄 수 없다 그 말이에요. 이 시스템의 가치를 인정하는 한 사람이 나오면 세계 뒤집힙니다. 별로 남지 않았습니다.
그 일요일 날, 일요일 날 그 서울에서 출발할 일이 그 삼 일의 장정을 마치고 그 지금 서울에 왔습니다. 그 최진석 교수 십오 년 전 강의입니다. 세계를 보이는 대로 보는 사람이 세계를 봐야 하는 대로 보는 사람을 이긴다. 매출액을 쳐놓고, 그리고 이 여러분들이 이 회사보다 이백 배 회사들이 왜 많냐? 거기는 돈을 많이 넣어놨고 여기는 만 원짜리 넣어놨으니까 그쪽이 잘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그 마음 때문에 그 회사가 좋게 보이는 겁니다. 저는 말씀드렸습니다. 절대, 절대 누구도 믿지 말라고. 누가 강해져야 되냐? 내가 강해져야 됩니다. 내가. 저희 회사를 위해서 일하지 마십시오. 오직 오늘 내가 하고 있는 일을 내일 할 것이냐, 일 년 뒤에도 할 것이냐. 하나님 아버지, 한국에서 태어나게 해주신 걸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일월 일일 작심을 했지만, 작심을 했으나 삼 일이 지나고 지금 이십이 일이 지나가는데 그것이 희미해집니다. 다시, 다시 이 명절에 신정을 주심을 하나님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한국을 사랑합니다. 정치인들이 이 모양이 이 꼴이어도 사랑합니다. 왜? 이 나라가 내 나라니까. 이런, 이런 마음을 먹었다면 내 통장이 자유롭게 하기 위해서는 내가 강해져야 됩니다. 이 차트 공부해야 됩니다. 저는 목숨을 걸고 삽니다. 목숨이 한 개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시간 나시면, 시간 나시면 제가 강의한 것 중에 바뀐 것이 하나도 없어요. 근데 누가 바뀌냐? 여러분 마음이 바뀔 수 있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저는 한 가지 손을 가슴에, 여러분 돈 벌어준다 한 적 없어요. 제가. 이 세상에 여러분 돈 벌어줄 수 있는 사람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가 행복한, 행복한 삶을 위한 다섯 가지 원칙. 지난 일 연연하지 않기, 사람 미워하지 않기, 작은 일에 화내지 않기, 현재를 충실히 즐기기, 미래는 운명에 맡기자. 몇 일 전에, 몇 일 전에 저하고 같이 동업하고 열일곱 번 이 세상을 말아먹은 어떤 아름다운 형이 그 페이스북에 올려놓은 문구예요. 이 문구가 문제 있어요. 예, 정말 좋은 문구예요. 이렇게 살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네트는 공부하는 곳이다. 좋은 사람은 많아요. 나를 힘들게만 하는 사람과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우리가 내가 하고 싶은 걸 목숨 걸고 뚜벅뚜벅뚜벅 걸어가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다. 유통의 삼 법칙이라고 있습니다. 유통의 삼 법칙. 우리가 잘 팔면 돈 번다, 못 팔면 못 번다, 모든 사람은 잘 팔 수 없다. 이것이 유통의 삼 법칙입니다. 이 유통의 삼 법칙은 교과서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 제가 만든 법칙입니다. 근데 일, 이, 삼 번 중에 뭐가 문제일 것 같아요? 소리 내서 일, 이, 삼 번 중에 문제가 뭐, 뭐냐 그 말이에요. 잠깐만. 이미숙 회장님, 이미숙, 이미숙 회장님, 이 일, 이, 삼 번 중에, 일, 이, 삼 번 중에 잘 팔면 돈 번다, 못 팔면 못 번다. 이 단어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교육으로, 교육으로 속이는 겁니다. 모든 사람은 잘 팔 수 있다고 속이는 거예요. 잘 팔 수 없습니다. 아무거나 막, 막 품앗이로 사고 다니지 마라 그 말이에요. 속지 마라. 모든 유, 유통은 너도 잘 팔 수 있다고 꼬드긴다. 여러분들이 잘 팔았다면 돈 벌었겠죠. 한 번, 두 번, 세 번, 일 년, 이 년, 삼 년 못 팔았다면 여러분 돌아다니면 안 됩니다. 다단계 방판 떠나는 것이 최고입니다. 해라. 두. 네가 사랑하고 좋아하고 할 수 있는 일을 해라. 이것이 이천오백 년 전부터 지금까지 끌어온 유통의 법칙입니다. 유통의 천재 노자가 한 이야기입니다. 티에스는 다르다. 시장에 기존의 네트는 시장에 없는 좋은 제품을 비싸게 주고 돈 많이 주니까 돈 많이 벌었냐 그 말이에요. 티에스 네트는 비욘드 네트, 비욘 뒤에 하는 네트가 아니라 네트를 뛰어넘는 이 세상에 없는 네트를 구현하자. 네트 아닌 네트를 하자. 그것이 저희의 꿈입니다. 그래서 어렵습니다. 이해하지도 못하고.
뚫린 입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만 원짜리는 돈 안 되니까 저기 하고 있다가 여기가 잘 되면 되겠지. 애터미 지금도 예를 들어서 십오 년간 쓰고 있는 사람이 돈을 벌고 있는 것이 아니라 십오 년간 시스템에 맞춰서 가는 사람이 돈을 버는 겁니다. 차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장에 있는 조제품을 비교되니까 싸게 쿠알테, 쿠팡, 알리, 테무처럼 싸게 주고 수수료 수당을 내려주는 시스템이다. 삼십 촌까지. 이것이 시스템입니다. 쿠알테처럼 시장에 있는 좋은 제품을 싸게 공급하고 시스템 수수료 이십 퍼센트를 쿠알테가 가져가는 것을 우리는 네트화 시켰다. 시장에 있는 좋은 제품을 우리는 쿠알테보다 다른 것은 뭐냐면 쿠알테처럼 싸게 주고 우리는 수수료 넷을 구현했다. 이것이 저희 티에스 시스템입니다. 요즘 다들 직장 밖에서 돈 번다는데 지금은 핸드폰으로 전 세계 어디와 소통할 수 있습니다. 시간 없고 자본 없고 재주 없는 사람들은 우리가 think different, 생각이 돈이다. 다를 달리 생각하기. 네트를 어제처럼 하면서 어제, 어제처럼 하면서 세상에, 세상이 변하기를 바라는 사람이 없습니다. 우리는 혁명은, 혁명을 그리고 창조는 우리가 뒤집는 겁니다. 지금까지 했던 것을 뒤집어서 생각하기, 이것이 저의 스승 스티브 잡스의 이야기입니다. Stay hungry, stay foolish. 저는 이 두 단어 스티브 잡스 언어에 이 두 줄만 외우고 있습니다. 다른 것은 제가 아무것도 모릅니다. 우리가 그 이천이 년에 히딩크의 그 메시지에서 아직도 나는 고프다. 아직도 나는 고프다. 뭔가 갈망하고 그것을 향해서 그러려면 뭐 이 아직도 고프다 하면서 막 집어 먹어버리면 뚱땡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리 고파도 바보처럼 바보처럼 한 가지 내가 정해놓은 어떤 로직을 가지고 우리가 식사를 한다면 절대 살을 찔 이유가 없습니다. 현대인이 풍족해져서 우리나라는 굶어 죽은 사람은 없습니다. 먹고 죽은 귀신 때깔도 좋다고 이렇게 막 먹어대니까 그리고 나서 돈 주고 살 빼려는 이런 아름다운 일이 아니라 생활이 저는 최근에 최근에 어제 그제 아무것도 먹지 못했습니다.
이리 와.
너무도 바빠가지고. 어제는 어제는 마지막에 빵 먹었습니다.
뭐, 뭐.
빵.
그 시간도, 시간도 없고 자본도 없고 재주도 없고 우리가 열정도 없다면 오직 연결하고 연결하고 투자하라. 여기서 자는 투자의 자는 사람 자자입니다. 사람을 어디다 던져놓을 것이냐. 근데 스폰서가 인생을 맡고 있는지도 모르고 그 스폰서 어찌 되냐고 물어보는 이런 아름다운 일을 죽을 때까지 하고 있다. 저는 출발점을 이야기했습니다. 우리 이 시스템의 출발점에 왕명이 있습니다. 왕명의 두 번째 메시지가, 첫 번째 메시지가 어떤 것도 하지 마라. 두 번째 메시지가 너는 슈퍼 을이다. 네 스폰서가 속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너는 그것도 모르고 죽을, 이것을, 이것을 아이큐 오십이, 오리 아이큐라고 합니다. 다단계 따라다니다 보면 한 명 죽으면 그 뒤에 다 따라 죽습니다. 어제 광주에서 그 아름다운 분들을 만났습니다. 아직도 아름다운 분들입니다. 그러나 현대인들은 아무리 공부를 많이 하고 그래도 누구든지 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를 성찰하는 시간을 다, 지금 명절이 구 일입니다. 저는 이 명절에 명절에 광주에 들렸다가 대전에서 삼 일간 있을 계획입니다. 왜냐하면 커피 프랜차이즈, 커피 빵 프랜차이즈 육천팔백 개를 시작하자고 제안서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우리 조 회장님과 더불어 그 솔루션에, 솔루션의 그림을 일주일간 그려야 되겠다. 그래서 모든 것이 이월 오일, 이월 이일인데 지금 명절이 끼어 있기 때문에 이월 오일 이전에 이 솔루션을 다 완성을 하겠습니다. 딱 하루 일단 멈춤. 우리가 일요일날 딱 멈추고 생활하면 도-, 되는데 일상의 루틴이 되어가지고 교회에 다니면 뭐듭니까? 거기에 하나님이 없는데. 절에 다니면 뭐듭니까? 거기에 내가 없는데. 다단계 돌아다니면 뭐듭니까? 내가 뭐하고 있는지를 모르는데. 이 티에스 조조 솔루션은, 티에스 조조 솔루션은 일 번 네가 주인이 되랍니다. 우리 회사를, 이 회사를 믿지 말고, 여기 아침에 꼭 저를 위해서 출근해 주는 사람, 출근하지 마세요, 그냥. 저는, 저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강의한다고 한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저는 오직 저를 위해서만 강의합니다.
우리가 딱 하루 멈추고 내가 어떻게 해야 이 난국을 헤쳐갈 수 있는지 날마다 사색하고 사색하는 우리가 되, 됐으면 좋겠고, 우리가 기업 창업이란 뜻을 그 파자해보면 사람이 그치다. 이 그치다 지자는 꽃발 디딜, 전라도 말로 꽃발 디딜 지자입니다. 꽃, 꽃발 딛는다는 말은 옛날 망부석 신화에서처럼 그 발 뒤꿈치를 들고 저기 망원경이 없었을 때 우리 신랑이 행상 나가서 언제 오나 이때 그 꽃발 디딜 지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이렇게 꽃발 디딜 때는 어디를 쳐다보는 겁니다. 관망하는 겁니다. 내 인생을, 내 인생을 꽃발 딛고 관망하는 것이 창업입니다. 그러지 않으니까 창업에서 실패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창업 실패 대학을 만든 것이고, 우리가 달리 생각하기, 나를 달리 생각해보자. 내, 나에게 네트란 무엇이냐, 이것을 우리가 그림 그리고, 인생은 B와 D 사이에 있는 C다. B는 birth, D는 데스. 우리가 삶과 죽음 사이에 있는 C다. C는 항상, 항상 우리가 선택해야 될 부분이, 이 솔루션을 나도 같이 떠날 것이냐. 떠나도 아무 이상 없습니다. 제가 서두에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옛날 백 년 전 방식으로는 우리 엄마는 따라가셔야 되는데 아직도 안 따라가지고 계십니다. 왜 안 따라갔냐? 망자에 대한 도리는 가장 망자에 대한 도리의 일 번은 뭐냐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법적으로도 망자에 대한 시체, 사체에 대해서는 형을 주지 않습니다. 사체에 대해서는. 이 세상에 부모보다 빨리 죽는 놈이 제일 나쁜 놈이라는 이유가 뭐냐면 부모님 가슴에 묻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우리가 항상 선택의 부분에서 내 중심으로 내가 어떻게 미래를 바라보고 갈 것인지 생각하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고, 우리가 항상 이 선택의 부분에서 선택 다음에 따라온 단어는 집중입니다. 선택만 하고 집중을 안 하는데 열매가 언제 열리겠습니까? 그리고 이 스마트폰 시대에는 수치화하고 시각화해서 나를, 나를 계량화할 수 있는 힘이 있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기존에 있는 돈 안 되는 모든 것을 버려버리고 생각들을 버리고 내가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다. 저희는 티에스 조조는 인큐베이팅, 인큐베이팅 여섯 명 이후에 대리점이 되고 대리점은 삼십 명이 공유하게 시스템을 만들어 놨습니다. 코슈머, 우리가 슈머인데 소비를 하면 코 주식을 준다. 공짜로. 근데 어떻게 주냐? 원 플러스 원으로 준다. 그래서 지금부터 배당 프로그램을, 배당 프로그램을 이 다음 달부터 이달 말일까지 주, 주식을 공짜로 취득한 사람에게만 우리는 배당을 하겠다. 단, 다시 고지드리지만 어제 구매한 사람이, 어제 구매한 사람이 어제 대리점 관리방에 산 사람이든 판 사람이든 둘 중에 하나가 여기에 그 원장을 써내지 않으면 주식을 주지 않습니다. 이것을 법률적으로 권리락이라고 합니다. 권리락 된 것은 배당도 안 합니다. 배당락입니다. 배당은 어떻게 나가냐? 십 점 미만은 배당, 배당을 하지 않겠다. 이 두 가지 원칙으로 솔루션을 진행하고 오직 연결하고 연결하고 연결해서 연결하게 만들면 끝나는 것이 모든 플랫폼입니다. 우리 티에스 조조만이 아니라. 어제 전직, 현직 선생그룹을 만났습니다. 이 솔루션, 이 솔루션이 오래 갈 수 있겠냐? 그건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건 판단은 여러분들이 해야 될 내용이고, 공동구매에 의한 재고 없는 프로젝트다. 무자본, 무점포다. 모든 사람은 잘 팔 수 없다. 그래서 저희 솔루션은 좋고 싸면 그게 마케팅이다. 여기에서 그 인큐베이팅 시스템을 진행하는 것이고, 옛날 제가 이 솔루션에 밥심, 죽심, 복심 해서 우리가 죽 프로젝트가 내일 모레 들어올 겁니다. 이 브랜드로. 우리가 이렇게 어떤 것을 창업하려면 우리가 그 본죽은, 본죽은 일억, 맘죽은, 맘죽은 사천삼백만 원, 우리 사이트에 삼만 삼천 원에 십 종을 넣어가지고 진행할 계획을 가지고 자료를 다 만들어 놓고 여러분 수준이 안 맞기 때문에, 안 맞기 때문에 진행을 하지 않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저를 믿지 않는 것처럼 여러분도 다, 저도 여러분을 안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사기꾼이고 나쁘고 좋고가 아니라 여러분이 실력이 된다고 저는 믿지 않습니다. 그래서 실력이 되지 않는 사람끼리 뭉쳐가지고 우리 잘 살아보자인데, 여러분 인위적으로 이 세상에 제일 무서운 것이 인위적인 것입니다. 제일 강한 것이 자발적인 겁니다. 내 핸드폰에 있는 모든 사람을 이 솔루션에 어떻게 집어넣을 것이냐 토크를 공부한다면 세상이 바뀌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이런 모든 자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지 않는 것, 제가 모든 걸, 모든 걸 지금 이번 명절에, 명절에, 아, 오늘 고지 하나 하고 가겠습니다. 오늘 열한 시까지 택배는 다 끝납니다. 그 택배사가 어느 회사마다 다르지만 오늘 열한 시 이전에 택배 처리를 해야지 이월 삼일까지 물류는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십 일간, 십 일간 우리가 피지와 봇 사이의 물류는 당분간 포기하고, 포기하고 이 피지와 봇의 세계에 대해서 십 일간 집중, 왜 돈이 되는지, 돈이 절대 깨질 수 없는지 그 로직을 이 실시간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